한 사건에서는 아내가 남편의 카카오톡을 열람을 하고 그걸 열심히 캡처를 해서 해당 증거를 소송에 제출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고소당하는 경우들도 있었어요. 결국에 그 이혼 소송에서는 카카오톡 증거 자체가 모두 배제되는 그런 결과도 있었거든요. 이런 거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대구 이혼 전문 변호사 이한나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아, 남편이 바람을 피우는 것 같아요. 증거만 잡으면 제가 이길 수 있겠죠? 뭐 그렇게 물어보시는데, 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증거를 모으면 그 순간부터는 내가 피해자인데 오히려 가해자가 되어버립니다. 진짜 기가 막히는 상황이죠. 오늘은 실제 사건들, 제가 겪었던 사건들을 중심으로 부정행위 증거를 모았다가 오히려 처벌받은 사례와 그 증거가 재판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까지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한 여성 의뢰인께서 저를 찾아오셨어요. 남편이 계속 늦게 들어오고 휴대폰 알람을 숨기고 뭔가 의식하는 것 같다는 거예요. 의심이 점점 커지다가 못 참으시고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으시고 차에 몰래 GPS 기기를 달았어요. 요즘에 스마트 태그 이런 제품들이 잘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며칠 뒤에 남편 위치가 정확하게 나한테는 이제 회사에 있다고 했는데 모텔 앞에서 GPS 위치가 찍힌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이제 아, 이제 끝났다, 이제 골로 보낼 수 있다, 그 기록을 증거로 제출하자, 뭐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가 출석 요구를 받게 되신 거예요. 남편이 오히려 위치정보보호법 위반으로 이 여성분을 고소를 하신 거예요. 근데 기가 막히죠. 바람은 남편이 피웠는데 왜 내가 경찰서에 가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 실제로 많은 분들이 겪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정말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배우자 차량에 몰래 위치 추적기를 설치하거나 휴대폰 어플 이런 것들 상대방 동의 없이 무단으로 추적하는 행위는 이게 범죄를 구성합니다. 그래서 통상 법원에서 억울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부정행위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서 한 행동이다, 범죄가 아니다, 이렇게 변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정당화될 수 없다고 다들 봐요, 법원에서도. 그래서 부정행위를 입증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더라도 범죄 성립에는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가 막힌 일을 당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또 아주 흔한 사례가 이메일 카카오톡 해킹인데요. 이게 배우자 비밀번호 통상 비슷한 걸 쓰시니까 그걸 몰래 알아서 이 사람 동의 없이 휴대폰을 열어서 카카오톡을 열람을 하고 이메일을 열람하고 그걸 이제 캡처를 해서 본인 휴대폰으로 전송을 시킨다든지 이런 것들. 심지어는 이제 잠든 배우자분 이 손가락으로 지문을 찍어가지고 잠금 해제하고 대화를 캡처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실무상으로도 정말 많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렇게 되면 정보통신망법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자 계정일지라도 본인 동의 없이 열람하면 그 열람하는 것 자체로도 불법이 될 수 있었거든요.
한 사건에서는 아내가 남편의 카카오톡을 열람을 하고 그걸 열심히 캡처를 해서 해당 증거를 소송에 제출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고소당하는 경우들도 있었어요. 결국에 그 이혼 소송에서는 카카오톡 증거 자체가 모두 배제되는 그런 결과도 있었거든요. 이런 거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또 다른 사례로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 있는데요. 배우자가 없는 사이에 그 사무실이나 이런 데 몰래 들어가가지고 녹음기나 카메라를 설치하는 경우입니다. 이거 명백히 주거 침입될 수 있거든요. 대화 녹음이나 영상 촬영까지 했다면은 이거는 통신비밀보호법 위반까지 문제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경찰이랑 대동해서 모텔 덮치기 하고 막 사진 찍고 막 그랬었는데 이게 정말로 큰일 날 일이에요. 이제는 불법의 영역이고 결국은 배우자의 잘못을 잡으려다가 내가 피의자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럼 변호사님, 불법적으로 수집한 증거를 가지고 소송을 하게 되면은 이혼 소송에서는 그 증거 인정 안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맞아요. 이게 과거에는 형사재판에서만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이 적용됐어요. 이제 그 얻는 과정에서 불법으로 얻은 증거는 재판에서 쓸 수 없다라는 원칙이었거든요. 그게 형사재판에만 실질적으로 통용이 됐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가사사건에서도 동일한 기준을 적용해야 된다는 대법원 판결이 아주 명시적으로 나왔거든요. 과거에는 민사나 가사소송 같은 경우에는 전자소송으로 진행이 되니까 판사님들이 이미 제출된 증거를 봤는데 이게 사람이니까 이미 본 증거를 배제하고 판단하기는 어렵다라는 이유로 사실상 참고가 많이 됐었어요. 하지만 그 최근 제가 말씀드린 대법원 사건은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에 대해서 그 근거로 부정행위를 인정할 수 없다고 명확하게 밝혔기 때문에 이러한 대법원 판결례가 있고 나서는 조금은 실무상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전자소송이 대부분인 가사사건의 특성상 판사님께서 그 증거파일 열람 자체는 할 수 있더라도 판결 이후에서 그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를 근거로 판단을 할 수 없게 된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위자료 청구에서 부정행위 사실이 인정되지 않을 수도 있고 그게 유일한 증거라면 설령 인정이 되더라도 그 취득한 과정에 있어서 불법행위가 있었으면 손해배상금이 감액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어요. 즉 잘못된 증거 수집이 재판에서도 오히려 불리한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배우자의 잘못을 밝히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내가 범죄자, 가해자가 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감정이 앞설수록 경계가 희미해져요. 사람이 정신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흥분하는 의뢰인들한테 증거보다 더 중요한 건 절대 저쪽 상대방한테 칼자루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분노보다 지혜로움이 필요한 순간에 작은 경고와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혼 형사 전문 변호사 이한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